안녕하세요. 냠냠다이어트입니다. 오늘은 네 가지 포케 레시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은 다이어트 할 때 어떤 메뉴 가장 많이 드시나요? 저는 포케를 자주 먹게 되더라고요. 비빔밥 느낌으로 밥도 있고 고기랑 야채도 있고 무엇보다 맛있잖아요. 근데 매번 사 먹자니 가격도 부담스럽고 양도 너무 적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다양한 토핑 얹어서 쉽게 만드는 포케 레시피와 야채를 손질하고 무르지 않게 오래 먹는 꿀팁까지 모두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요. 다이어트 첫 주차부터 먹어도 되는 깔끔하고 성분 좋은 재료들만 사용해서 만들었어요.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살 안 찌는 체질로 만들어주는 다이어트 방법인데요. 박용우 선생님 내 몸 혁명 책에 보면 다이어트 기간 동안 식단도 중요한데 유산균을 잘 챙겨 먹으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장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만큼 중요해서 실제로 장이 좋아지면 치매 우울증도 덜 오고 피부 건강도 지킬 수 있다는 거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근데 심지어 살 빠지는 체질로 바꿔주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미국 워싱턴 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뚱뚱한 사람과 날씬한 사람의 대변 세균을 쥐에게 이식하는 실험을 진행했어요. 그 결과 비만인 사람의 세균을 이식한 쥐는 비만이 됐고 날씬한 사람의 세균을 이식한 쥐는 날씬해졌대요. 서울대 소화기내과 이동호 교수님 말씀이 실제로 외국에서는 비만인 사람에게 정상 체중인 사람의 대변균을 이식했더니 그 결과 체중 감소와 대사증후군 관련 지표들이 좋아졌다는 논문들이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조금만 먹어도 살찌시는 분들 계시죠? 이분들은 음식의 영양소를 몸으로 아주 강하게 끌어당기는 세균이 있는데요. 이걸 흔히 말하는 뚱보균이라고 해요. 뚱보균은 전체 열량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더 흡수하기 때문에 살이 찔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 이 뚱보균이 너무 나대지 않게 얌전하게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그 방법이 일단 대장에 건강한 균들이 숫자적으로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대요. 우리가 감기 걸리거나 피부 안 좋아서 항생제를 먹으면 나쁜 균도 죽이지만 좋은 균도 죽이거든요. 그리고 가공식품 같은 거 많이 먹으면 또 장내 환경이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물 반찬, 생선, 해조류 같은 시골 밥상으로 식생활을 바꾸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런 유산균도 잘 챙겨 먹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시중에 나와 있는 유산균이 너무 많아서 뭘 어떻게 골라야 할지 고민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유산균 먹는 장면이 잠깐 등장했는데 댓글로 제품 물어봐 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 년 넘게 제 돈 재산으로 먹고 있는 제품인데요. 큐옴바이오 일 조 유산균입니다. 제가 건강에 진심이라 직접 공부하면서 다양하게 먹어보고 장착한 제품이에요. 과민성 장염이 너무 심해서 시중에 나와 있는 유산균이란 유산균은 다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중에 유일하게 효과 본 제품이에요. 또 저희 어머니가 코로나 후유증으로 장이 심각하게 안 좋아지셨거든요. 그래서 일 년 가까이 화장실을 제대로 못 가셨어요. 그때 저랑 같이 다양한 유산균을 테스트해봤는데요. 유일하게 너무 좋다고 하신 제품이었어요.
육십 대 어머니들은 웬만큼 좋아서는 좋다고 안 하시잖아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주변 친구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하시고 선물하실 정도로 제품력이 좋은 유산균입니다. 다른 유산균이랑 확연하게 다른 점이 일단 균수예요. 보통 백억, 오백억 유산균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큐옴은 일 조 그리고 오 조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나와요. 우리가 뷔페 가면 미니 뷔페처럼 간단한 음식이 나오는 것도 있고 호텔 뷔페 가면 랍스터랑 스테이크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유산균에 있어서 일 조의 의미는 호텔 뷔페 메뉴들처럼 일 조 개의 다양한 유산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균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런데 숫자만 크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요. 보장균수라고 해서 우리가 먹고 나서 실제로 우리 몸에 유지되는 균의 숫자가 중요해요. 요즘 좋다는 생유산균은 냉장고에 보관하잖아요. 생유산균은 숫자가 너무 커지면 몸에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어서 균수가 일 조 단위로 커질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생유산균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죽는 균도 있고 살아있는 균도 있는데요. 큐옴은 이미 살아있던 유산균을 열처리해서 가루 형태로 만든 실온보관 제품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몸에 유지되는 균수가 일 조, 오 조입니다. 또 유산균을 고를 때 중요한 점이 원산지인데요. 큐옴은 원산지가 대한민국이에요. 대부분 유산균들은 만들기 쉽게 사람 몸에 있는 균을 원료로 하는데요. 그런데 큐옴은 김치에서 유래한 균을 원료로 썼어요. 이게 고농도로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운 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정성이랑 효과가 더 뛰어난 거래요. 예를 들면 미니 뷔페에서는 구하기 쉬운 새우를 쓴다면 큐옴은 호텔 뷔페처럼 랍스터를 볼 수 있는 차이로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균 자체가 흔히 사용하는 종류가 아니라서 단순히 화장실만 잘 가게 해주는 게 아니라 장 건강 자체를 개선시켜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저랑 저희 어머니가 이 부분에서 크게 효과를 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연세대학교, 건국대학교 등과 연구를 진행했고 또 여러 가지 면역 관련 특허도 가지고 있습니다. 탈모 예방, 피부 유해균에 대한 향균, 점막 면역, 소화생산 능력, 근육질환 예방에 대한 특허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 제품의 유일한 단점이 가격이에요. 너무 비싸거든요. 지난번 영상 댓글에서 공구를 물어봐 주셔서 제가 큐옴에 급히 요청드렸는데요. 그 결과 오늘부터 삼 일 동안 공구 진행합니다. 평소에 유산균으로 효과 못 보셨던 분들, 부모님한테 효과 좋은 유산균 선물하고 싶으신 분들, 큐옴은 정가로 먹기에는 너무 비싸니까 이번 기회에 할인받아서 비싼 큐옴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큐옴 담당자분을 계속 쪼르고 쫄라서 최저가 할인에 사은품도 듬뿍 받아왔습니다. 근데 공구를 급하게 진행하다 보니 물량을 많이 준비하지는 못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품절되기 전에 얼른 구매해보세요. 제품은 두 가지입니다.
일 조가 있고 오 조가 있는데요. 저는 과민성 장염이 너무 심할 때는 오 조를 먹었어요. 그리고 장염이 멈추고 나서 지금까지는 일 조를 먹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로 오 조로 시작해서 장 트러블의 효과를 보시고 지금까지는 일 조를 드시고 계세요. 만성 질환이 있거나 건강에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오 조로 시작하시면 좋고요. 건강하신 분들은 굳이 오 조 안 드셔도 돼요. 사실 일 조가 조금 더 저렴하거든요. 가성비 좋게 일 조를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나는 건강에 진심이라서 일 조, 오 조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체험해 볼 수 있는 구성도 만들어 왔습니다. 큐옴은 이번만 진행하고 다음 공구 일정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바로 일 년치 쟁여둘 생각입니다. 그 정도로 정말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데 물량은 얼마 없는 제품이니까 구매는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주세요. 그럼 포케 준비 시작할게요. 먼저 공통으로 들어가는 토마토, 오이, 양파, 양상추 손질할게요. 오이는 깨끗하게 씻어서 깍둑 썰기 해줄 거예요. 오이는 가운데 씨 부분이 수분이 많거든요. 씨 부분만 제거해주시면 일주일을 두고 드셔도 싱싱합니다. 야채는 일주일치를 한꺼번에 준비해두면 그때그때 고기 종류만 좋아하는 걸로 바꾸면 다양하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 이제 토마토 손질해줄게요. 토마토도 오이와 마찬가지로 씨 부분에 수분이 많아요. 도시락에 싸가시거나 오래 두고 드실 때는 씨 부분만 제거해주시면 깔끔하게 드실 수 있어요. 스위치온 하시는 분들은 토마토 대신 당근 채 썰어서 드셔도 좋고요. 그런데 토마토도 적당량은 드셔도 돼요. 토마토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줄여줘서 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스위치온 기간 동안 너무 달달한 토마토만 편식해서 단맛에 중독되는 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양파는 얇게 채 썹니다. 소량이지만 양파가 들어가게 되면 따로 피클이나 김치가 없어도 포케가 개운해지더라고요. 물에 잠깐 담궈뒀다가 물기 제거하고 사용하면 매운맛이 제거돼요. 양상추는 꽁지 부분만 돌려서 뽑아주고 물에 한참 담궈놓으면 잎 사이사이로 물이 들어가서 조립하기도 쉽고 깨끗하게 씻기 편해요. 잎야채 무르지 않게 오래 보관하는 꿀팁! 스피너로 물기 싹 빼주고요. 비닐봉지에 키친타월 몇 장 넣고 공기 넣어 빵빵하게 만들어서 야채칸에 보관하면 일주일 넘게 싱싱해요. 특히 깻잎, 상추 같은 여린잎 채소는 이렇게 보관하면 진짜 오래가요. 야채 준비 끝! 먼저 기본 포케 만들게요. 고기는 기름기 적은 목심 부위 샤브샤브용 소고기 골랐습니다. 백오십 그램 기준 전자레인지 사 분. 중간에 꺼내서 한 번만 뒤집어주시면 정말 쉽게 샤브샤브 완성돼요. 밥 반 공기에 화이트 발사믹 반 스푼. 김밥 밥에 단촛물 넣는 것처럼 포케도 밥에 간을 해야 밖에서 파는 것처럼 맛있어요. 양상추 듬뿍, 양파, 오이, 토마토, 샤브샤브 얹어주고 화이트 발사믹이랑 향 좋은 올리브오일 한 스푼씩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두 번째는 쌈밥 포케예요. 밥 대신 두부 반모, 전자레인지에 이 분 데워주면 물기 쫙 빠져요.
여기에 저당 쌈장 한 스푼, 제가 즐겨 쓰는 브랜드인데요. 시판 쌈장보다 금액은 조금 비싼데 성분이 진짜 좋더라고요. 국산콩 백 퍼센트 사용했고 설탕 대신 알룰로스를 썼어요. 뒷면에 보시면 모든 재료를 국산을 썼더라고요. 이런 제품이 잘 없거든요. 맛은 짜지 않고 슴슴한 편이에요. 시판 쌈장들은 감칠맛 내느라 설탕이랑 엠에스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멸치액젓이랑 표고버섯 가루 같은 천연 재료로 맛을 낸 깨끗한 제품이라 좋아합니다. 다이어트 하면서 어차피 양념은 평소보다 적게 쓰게 되니까 약간 비싸더라도 성분 좋은 거 골라 쓰게 되더라고요. 역시 쌈밥엔 삼겹살이죠? 삼겹살 대신 기름기 적은 목심 샤브샤브 준비했어요. 백오십 그램 기준 전자레인지 오 분, 소고기보다 조금 더 익혀주셔도 돼요. 중간에 한번 뒤집어줬어요. 그럼 이렇게 기름기 쏙 빠진 초간단 수육 완성입니다. 쌈밥 위에 양상추, 오이, 양파, 토마토, 샤브샤브 고기 얹고 후추 듬뿍 뿌려줄게요. 들기름 한 바퀴 둘러주면 쌈밥 포케 완성입니다. 세 번째는 간장 새우 포케예요. 고기 대신 홍새우 해동해서 깨끗하게 씻어주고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 십오 분 구웠어요. 중간에 꺼내서 한번 뒤집어주면 이렇게 골고루 잘 익어요. 밥 반 그릇에 화이트 발사믹 한 스푼, 양상추, 토마토, 양파, 오이 차례로 올려주고 새우 껍질 까서 소복 올려주고요. 고소한 낫또랑 김가루도 올렸어요. 소스는 화이트 발사믹, 간장, 고추냉이 얹어주면 새우 포케 완성입니다. 잘 섞어서 김에 싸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네 번째, 들기름 두부면 포케입니다. 두부면은 흐르는 물에 씻어주고요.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만 돌려서 찬기운 빼줬어요. 닭가슴살 하나 데워와서 먹기 좋게 잘라주고요. 깻잎도 씻어왔어요. 양상추 깔아주고 두부면, 닭가슴살, 오이, 깻잎은 얇게 잘라서 넣고요. 김가루가 포인트! 많이 넣어주면 좋아요. 저는 먹으면서 더 많이 넣어줬어요. 통깨는 선택! 소스는 화이트 발사믹, 간장 한 스푼씩 둘러주고 그리고 들기름 듬뿍 둘러주면 두부면 포케 완성입니다. 오늘은 네 가지 포케 소개드렸어요. 건강한 식단으로 조금씩 바꾸면 피부도 좋아지고 살도 빠지는데요. 무엇보다 내 건강을 위해서 스스로 잘 챙겼구나 하는 작은 뿌듯함이 생기더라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